배우 윤재찬이 영화 살목지, 가제를 통해 스크린 데뷔에 나선다. 소속사 골든문 엔터테인먼트는 15일 공식 입장을 통해 윤재찬이 공포 스릴러 영화 살목지에 캐스팅되어 최근 촬영에 돌입했다고 밝혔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1개와 구독 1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살목지는 저수지에서 벌어지는 미스터리한 사건을 중심으로 실체를 알 수 없는 존재가 등장하며 서서히 공포의 수위를 높여가는 작품이다. 로드뷰 업데이트를 위한 촬영자 저수지에 도착한 팀이 정체불명의 형체를 포착하면서 벌어지는 충격적인 사건들을 그려낸다. 특히 이번 영화는 김혜윤, 이종원 등 대세 배우들의 출연 소식으로도 화제를 모으고 있다. 윤재찬은 극중 저수지 출장을 떠나는 인물 중 한 명인 성빈 역을 맡았다. 성빈은 촬영팀의 막내 직원으로 성격이 밝고 유쾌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생존을 도모하는 본능적인 인물이다. 윤재찬 특유의 생기발랄한 이미지와 탄탄한 연기력이 어우러져 극의 긴장감을 조율할 것으로 보인다. 2022년 연기자로 데뷔한 윤재찬은 짧은 기간 동안 다양한 작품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입증해왔다. TVN 반짝이는 워터멜론에서 풋풋한 고등학생 역할로 청춘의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냈고, 디즈니 플러스 시리즈 강력하진 않지만 매력적인 강력반에서는 생활형 형사 역할로 존재감을 드러냈다. 또한 MBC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 TVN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를 통해 현실적이고 입체적인 캐릭터를 소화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최근에는 SBS 기대작 트라이, 우리는 기적이 된다의 출연을 확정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살목지를 통해 브라운관을 넘어 스크린에서도 활약할 예정이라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특히 이번 작품은 윤재찬의 첫 스크린 도전인 만큼 배우로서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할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살목지는 기존 공포영화에서 흔히 볼 수 없었던 배경인 저수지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진다. 차갑고 깊은 물속에서 무엇이 튀어나올지 알 수 없는 설정은 관객에게 심리적 공포감을 극대화하며 배우들의 밀도 높은 연기와 연출력으로 더욱 생생한 공포감을 자아낼 전망이다. 특히 김혜윤, 이종원과 함께 펼치는 세 사람의 호흡도 기대를 모은다. 각기 다른 개성과 생존 방식을 지닌 인물들이 어떻게 이 극한의 공포 상황을 돌파할지, 그 과정에서 벌어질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큰 관전 포인트다. 소속사 측은 윤재찬이 영화 살목지에서 성빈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해 섬세한 감정선을 그려내고 있다 며 스크린 데뷔작인 만큼 많은 기대와 응원을 부탁드린다 고 전했다.
한편 영화 살목지는 2025년 하반기 개봉을 목표로 후반 작업에 한창이며 새로운 형태의 공포 스릴러로 관객과 만날 예정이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